안녕하세요, 다율입니다. 제가 오늘은 붕어빵 봉투 접기 강좌를 올려볼 건데요. 우선 예시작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있고요. 다 예시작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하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봉투예요. 바로 제가 꾸몄기 때문이죠. 하하하. 꾸밀 재료가 없다는 유유. 네, 오늘 이걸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. 모양은 이 모양으로 나오게 할 거고요. 몇 가지는 이렇게 뚜껑도 덮어놨고 몇 가지는 안 덮었어요. 겉에 모양은 이거고요. wrapping지도 이겁니다. wrapping지는 모두 핑크홀에서 구매를 했어요. 이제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준비물은 간단해요. wrapping지 또는 A4 용지도 가능하죠. 네, 근데 저는 A4 용지보다는 wrapping지를 더 추천해요. 그리고 풀, 그리고 여러분의 금손이 필요하죠. 저는 금손이 아니라 손을 준비물로 꺼내드리지 않았습니다. 네, 준비, 이제 강좌 들어갈게요. 여기서요, 얘는 되게 쉬워요. 그냥 한마디로 쉬워요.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한 요 정도 접어줍니다. 원하는 만큼 아무 만큼이나. 대신 밑까지 다 잘 맞춰서 접어주셔야 합니다. 됐어요. 이제 얘를 또 잡고선요. 한 요 정도 겹치게, 요 정도 겹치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가 될 부분에 계속 원하는 만큼 그냥 조금 접으면 조금 접는 거고, 너무 많이 안 접는 게 좋아요. 적당히 접어줍니다. 밑부분을. 으쌰. 그리고요, 우선 이 아랫부분에 풀칠을 해줍니다. 풀 장전, 자, 이 접은 부분 밑에만 이렇게 풀칠을 해줍니다. 따단. 네, 이렇게 꼭 안 접으셔도 돼요. 그냥 아랫부분에 해도 돼요. 이 큰 애부터 접어줍니다. 그리고 그 위로 작은 애를 접어줘요. 그래야 해요. 왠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하하, 제가 그렇게 배웠거든요. 여러분은 제게 배우는 건 이렇게 따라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풀로 겹치는 만큼 이 부분을 또 풀칠해줍니다. 네, 밑부분이 떨어졌군요. 이런 경우에는 다시 붙이면 되죠. 이렇게 붙여줍니다.
붙이셨으면요, 여기 밑에 접어놨던 선에 또 이 부분에 풀칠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접어서 봉인해주면 끝입니다. 이 윗부분에는요, 이거를 <laughs> 미니어처, 제가 어떤 사람이랑 교환한다고 예를 들어 <clears throat> 완성해서 <clears throat> 사용하는 얘는요, 이게 미니어처 재료라고 가정했을 때 이 속에다가 미니어처 재료를 넣고선 남은 공간을 접어서, 왜 안 접히지? 띠로리. 접어서 접혀라! 접어서 네, 마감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으쌰, 지금 이 속에 인스들이 있어요. 이렇게 미니어처 재료를 넣어둔 거를 이 속에다가 총합적으로 넣고, 여기도 미니어처 재료가 있다고 가정하여 이 속에다가 총합적으로 넣어서 이 위에를 봉합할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의 강좌가 여러분에게 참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뿅!